함께 예배드림이 기쁨입니다. 네, 함께 <laughs> 예배드림이 기쁨입니다. 네, 뭐 다른 거 하려다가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laughs> 잠시 망설였습니다. 네, 요즘 우리 교회도 그렇고 우리 청년부도 그렇고 확진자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확진된 우리 형제 자매들이 좀 상황이 심각해지지 않고 잘 금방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이렇게 딱 많이 이렇게 퍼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시편 74편입니다. 시편 74편 전체 말씀인데 우리 말씀을 읽을 때는 12절부터 읽겠습니다. 시편 74편 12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인데요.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네, 약 35년간의 일제 강점기를 겪은 한국보다 나라가 빼앗기는 아픔에 공감할 수 있는 나라는 아마도 많지 않을 것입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간 그 아픔과 상처는요, 몇십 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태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이어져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요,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할 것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도 나라를 빼앗기는 아픔을 굉장히 오랫동안 경험한 나라죠. 아마도 이스라엘만큼 오랜 기간 동안 나라를 빼앗긴 민족도 없을 것입니다. 애굽에서 포로로 있었고요. 신약시대 때는 로마로부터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시편 74편의 배경처럼 바벨론으로부터 나라를 빼앗긴 적도 있어요. 시편 74편은 유다가 멸망한 후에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지은 시입니다. 즉 시인은요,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예루살렘 성곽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는 일을 직접 봤을 거예요. 예루살렘의 멸망과 성전의 파괴는요, 이스라엘 민족사에서 가장 참담하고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은 그들의 전부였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어떤 침략을 받아도, 그들이 어떤 고통과 환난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성전만 있으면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전이 무너진 거예요. 즉 그들의 마지막 소망이 사라진 겁니다. 그들을 견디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그 희망이 사라진 거예요. 성전 파괴는요, 유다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패배, 하나님의 죽음을 의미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는 그런 처참한 일을 겪은 시인, 거기에 사랑하는 백성과 가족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거의 노예처럼 삶을 살았을 거예요. 여러분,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의 삶이 어땠을까요? 사람 취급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삶이 얼마나 피폐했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어요. 우리 1절에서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그런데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던 시인에게 더 힘들었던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침묵이었습니다. 다 힘들었거든요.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도 무너지고 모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 상황도 힘들었지만 더 힘들었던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침묵이었어요. 우리 9절에서 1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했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시인이 하나님께 아무리 부르짖어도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적지 않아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 소망이 사라져갈 때, 빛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시인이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던 것이 있었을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었습니다. 어떤 예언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간의 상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는 일이 가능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 최강국이었던 바벨론으로부터, 그리고 더 나아가 페르시아로부터 벗어난다는 것, 벗어나 가나안 땅으로 와서 나라를 다시 이루고 다시 성장한다는 것이 여러분 상식적입니까? 아니죠. 그것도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영웅이 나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요, 고레스라든 이방인이 이것을 이룬다는 것은요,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비상식적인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잘 믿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시인도 이 예언에 대한 믿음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절망 가운데 있던 시인이 절망을 극복하기 시작해요. 이 예언의 말씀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시인은 어떻게 절망을 극복했을까요, 여러분? 시인은 어떻게 이 예언의 말씀을 믿기 시작했을까요? 그는 하나님을 묵상함으로 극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인은 더 정확하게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하며 극복했어요. 하나님이 그동안 이스라엘에게 어떤 분이셨는지를 묵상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 시인이 묵상하여 기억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가장 먼저 시인이 기억한 하나님은요, 왕이신 하나님입니다. 왕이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 때로부터 왕이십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왕이세요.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은요, 하나님 그분의 백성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는 것을 나타내죠. 그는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통치하시고요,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왕이세요. 시인이 이 사실을 기억한 거예요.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통치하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람만 통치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온 세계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온 세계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시인은 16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즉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이요? 하나님은 시간도 다스리시는 왕이라는 겁니다. 시간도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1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다는 것은요, 자연이 스스로 순환되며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며 통치하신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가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대로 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맺으신 그 언약도 틀림없이 이룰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내게 응답하시지 않을지라도 시인은 창조세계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을 보면서 언약을 이루신 왕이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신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시인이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기억해낸 하나님은요, 왕이신 하나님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이 기억한 하나님은 구원자이신 하나님이세요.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13절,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약간 헷갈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이 구절을 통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여기 용들과 리워야단, 즉 악어는요, 애굽의 왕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애굽의 장관들을 가리켜요. 하나님께서 바다를 나누시고 용들의 머리를 깨뜨셨다고 말하는데요, 이것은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뒤쫓아오던 왕과 장관들을 죽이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사막에 거하는 동물들의 음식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늘 흐르던 요단강을 마르게 하셨죠. 즉 지금 시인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셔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 그 구원의 사건을 기억해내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인은 왜 이 사건을, 이 애굽 사건, 이 구원의 사건을 기억하여 언급하고 있을까요? 바로 지금 시인은요, 예루살렘이 멸망하여 포로로 끌려간 아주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과거에 이보다 더 큰 고난 속에서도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즉 과거에 더 큰 고난 속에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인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왕이라는 사실, 구원자라는 사실을 기억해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기억하고 떠올릴 구원의 사건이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비록 지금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시인은 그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믿게 된다면요, 여러분들이 옆 사람, 누군가를 믿게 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사람이 지금까지 믿을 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이겠죠. 단순히 말뿐만이 아니라 그의 삶을 보니까, 과거를 보니까 약속을 지키는 사람, 그 행동에 진실함이 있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봐왔기 때문에 그 사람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오늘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절망적인 그런 상황 속에 있던 시인이 절망을 극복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극복하고 있죠? 하나님에 대해 깊이 묵상했어요. 그동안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과 보여주셨던 그 성품을 기억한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어떤 분이셨는지, 어떤 역사를 이루셨는지를 기억해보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방금 나눈 것처럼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던 놀라운 구원의 사건과 시인이 경험하고 있는 그 현재와는 너무나도 대조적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는데 지금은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으세요. 일하지 않다고요. 너무나 대조적이죠. 그러나 시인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함으로써 먼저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역사에 힘입어 기도할 힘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요, 너무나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은 과거에만 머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과거만 바라보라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미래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가운데 시인도요, 장래의 소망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듯이 시인은 장래의 소망, 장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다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18절부터 23절의 기도에서 시인이 사용한 동사들을 보세요, 여러분. 18절에서 기억하소서, 19절에서 잊지 마소서, 20절에 눈여겨보소서, 22절에 기억하소서, 23절에 잊지 마소서. 특히 20절이 중요한데요. 앞부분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기억하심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언약, 그분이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는 것으로부터 구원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 언약, 이 약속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인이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갔던 힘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인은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사실, 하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기억해냈어요. 그런데 여러분, 왜 이 사실이 중요할까요? 왜 하나님이 왕이시며 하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기억한 것일까요? 왜냐하면요, 그동안 보이신 하나님의 성품과 그동안 보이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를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시행하신다는 확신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그 언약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눈여겨 보소서라고 구한 것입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는 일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실 시인은요, 예언자들의 말씀을 통해 이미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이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이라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이 믿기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시인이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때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기억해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어떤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는지를 보니까 그분의 약속이 믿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상황에, 환경에 좌지우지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도 그런 줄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니까요, 과거를 기억해 보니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왕이심을 나타냈습니다. 즉 그분의 성품과 그분이 행하신 일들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그 어떤 환경과 상황에 좌지우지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 어떤 장애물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인처럼 우리에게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우리는 그 상황과 환경, 그 문제에 집중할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그 문제에 흠뻑 빠져버릴 때가 있습니다. 다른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다른 생각이 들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슬픔, 내가 마주하고 있는 그 문제만 바라보고 그 문제에 사로잡혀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침묵하실지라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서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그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역사, 그 구원의 역사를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고요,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과거에 행하셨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 일들을 우리가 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홍해를 가르쳤던 하나님이 먼 옛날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나의 하나님이라고요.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먼 옛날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지금도 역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만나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은요, 먼 옛날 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성경의 모든 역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동일하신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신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라고요. 여러분, 혹시 절망 가운데 계십니까? 어려움 가운데 계시나요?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그동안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 봅시다. 성경에서 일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해 봅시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과거에 행하셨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돌아봅시다. 여러분, 그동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것을 묵상해 보자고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 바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에요. 이번 주 이 사실을 기억하여 매일매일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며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 전에 이 찬양을 함께 부르십시다.